아니, 뭐 한약방 가갖고서 처방전 받아갖고서 이렇게 만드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집에서도 직접 만들 수가 있나요, 교수님?
네, 그 한약재들을 굉장히 좀 어려워들 하시는데요.
네.
천연 화장품을 집에서 만들 수 있듯이 이 한방 화장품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만들기 전에 정확한 지식을 안다면 이렇게 본인의 손으로 직접 한방 화장품을 만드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어, 어.
어, 그래요. 참 이상하게 옛날에는 그 화려한 그 꽃향기 나는 향수가 좋았는데 요즘은 이 한방 재료들, 그런 재료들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것 같네요. 그 한방 화장품을 어떻게 만드는지 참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어, 피부 전문 리포터 우리 지혜영 주부께서 취재를 해오셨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거친 피부가 걱정이냐? 수분 공급엔 한방 재료. 미백이 걱정이냐? 미백에도 한방 재료. 피부 보약이 얼굴을 바꾼다. 건강한, 참 건강한 상이로고. 피부를 위한 피부 보약 한방 화장품.
최근 기능성 화장품으로 많은 여성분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것이 바로 한방 화장품인데요. 하지만 가격이 워낙 고가라 많은 주부님들 경제적 부담이 크실 거예요. 여기 그 경제적 부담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같이 들어가시죠.
저렴한 한방 화장품을 찾기 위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살림의 여왕.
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천연 화장품 만들기의 고수. 천연 한방 화장품도 문제없어요. 천연 화장품 전문가 화정.
천연 화장품이란 친환경적인 소재를 이용해서 건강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화장품을 만들어 쓰는 거잖아요. 한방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피부에 좋은 한약재를 이용하는 것만이 다를 뿐이죠.
한국인의 피부에 잘 맞는다는 한방 화장품. 최근 한방 화장품의 효과가 입증되면서 삼, 사십 대 젊은 층의 여성들에게까지 인기 고공 행진 중이라는데,
요즘에는 한방 화장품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기존에는 사십, 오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셨는데 요즘에는 이십, 삼십 대 젊은 층, 젊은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고 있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기능적인 면에서 그 좋다고 생각이 드니까 찾으시는 것 같아요. 한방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니까 가격대가 조금 차이는 있는데요. 삼만 원대부터 기능성 있는 제품들은 십만 원대까지 있어요.
무자극 고효능, 피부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는 한방 화장품. 하지만 선뜻 구매하지 못하는 이유 또한 있다는데,
네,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한약재가 들어간 제품이라 피부에 좋을 것 같은데요. 워낙 가격대가 비싸서 구입하기가 망설여져요.
써봤는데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어, 맞아요, 선생님. 저도 매장에 나가서 한방 화장품 가격표만 보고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그냥 돌아오곤 하지 뭐예요.
그렇죠? 한방 화장품이 좋은 건 다 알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서 선뜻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게 너무 슬퍼요. 그래서 오늘은 한방 화장품의 좋은 점은 살리고 그 대신 가격은 저렴하게 살림의 여왕표 한방 화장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축 처진 피부를 탱탱하게 인삼 탄력 크림 만들기.
일단 재료로는요, 한방 재료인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의 신진대사 촉진에 탁월한 효과를 하는 인삼을 사용할 거예요.
네. 아, 이게 인삼인가요, 선생님?
아니요. 이것은 삼의 종류의 하나인 수삼인데요. 만약에 인삼이 없으면 수삼을 대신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오늘 저희들도 수삼을 이용해서 크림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요, 이렇게 인삼은 아무나 먹으면 안 된다고들 하는데 이렇게 피부에 바르는 건 상관없나요?
한의학에서는 개개인의 체질에 따라서 특정한 약재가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약이 되기도 합니다. 인삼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삼의 경우 열이 많고 얼굴이 붉은 민감한 피부에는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바르시기 전에 손목 안쪽 같은 피부가 얇은 부위에 테스트를 거쳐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인삼과 당귀는 피부에 어떤 효능이 있는 건가요?
우리나라의 고려인삼의 약효는 옛날부터 잘 알려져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고 혈행을 촉진시켜서 피부 기능을 활성화시켜주죠. 그리고 당귀 역시 혈행을 촉진시키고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서 윤기 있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당귀와 인삼이 함유된 크림이나 로션을 사용하실 경우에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서 아름다운 피부를 가꾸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네, 우선 만들기 전에 천연 화장품 만들기에 필요한 기본 재료들이 있는데요.
네.
호호바 오일, 이왁스, 그리고 비타민 이가 있어요.
아.
호호바 오일의 경우에는 피부 보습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고요. 이왁스는 수상층과 유상층을 섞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천연 화장품의 보존기간을 늘려주는 방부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모두 비커에 계량하여서 칠십오 도씨까지 가열하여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있는 온도는 칠십 도씨에서 칠십오 도씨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기본 재료 준비됐으면 탱탱한 피부 만들기가 주 종목이라는 인삼과 당귀 달여주고, 보약을 달이듯 정성스레 끓인 인삼 우린물과 당귀 우린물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주고, 여기에 피부 보습에 효과를 주는 글리세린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진 우린 물을 다시 가열. 피부가 먹는 보약이니만큼 과정 또한 이쯤은 반복돼야겠죠? 화장품을 만들 때 가장 적정한 온도는 칠십 도씨에서 칠십오 도씨.
선생님, 그런데 이런 재료들은 어디서 구하나요?
네, 주부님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천연 화장품을 만들 때 쓰이는 도구나 재료들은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가까운 천연 화장품을 만드는 공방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글리세린은 약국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 가열되어진 한약재 우린물과 기본 재료들을 함께 섞은 뒤 점성이 생길 때까지 저어주세요. 뜨겁지 않게 식힌 후 알코올로 소독이 된 용기에 담아주면 짜잔! 피부가 탱탱해지는 인삼 탄력 크림 완성!
와, 정말 쉽게 만들어지네요, 선생님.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어머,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면서 정말 탄력까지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어머, 선생님 보기보다는 좀 통이 작으시네요. 양이 이게 뭐예요? 이왕 만드실 거 좀 왕창 만들어주시면 좋잖아요.
아니에요. 천연 화장품이란 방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화장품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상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에서 이 주치 분량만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부님, 화장품 만들기가 그렇게 힘드셨어요?
주부님, 촬영 중에 졸고 계시면 어떡해요?
어, 어머, 선생님 오셨어요? 아우, 제가 요즘 너무 피곤하고요. 이렇게 밤에 잠도 안 오고 너무 피곤한지 피부 트러블 좀 보세요. 저 고민 좀 풀어주실 방법 없을까요, 선생님?
피부 트러블요? 피부 트러블에는 어성초가 특효예요. 특효.
선생님, 어성초는 어떤 한약재예요?
어성초는 줄기와 잎에서 생선 비린 냄새가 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어성초는 피부 해독과 재생에 아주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어서 피부 트러블을 진정시키는데 아주 좋은 약재입니다. 피부 트러블을 진정시키는 또 다른 약재는 구기자와 감초를 들 수